남성스러운 사람을 좋아해요. 그래서 저를 확 이끌 수 있는 남자 있잖아요.
4번 김신영 조의 더티 댄싱입니다.
대로 안 돼서 그랬어요? 아니면은 자꾸만 틀려서 그런 것 같아요? 뭐
아무래도 제가 남자여야 되는데요. 여자다 보니까 여자랑 춤추기가 좀 쑥스러워서.
볼 땐 두 분 눈빛이 예사롭지가 않던데. 예. 연습하면서 어려운 과정.
하지만 리프트가 가장 힘들었습니다.
예.
한 80%는 성공을 힘이 세다 보니까.
예. 예, 아니 근데 그런 분위기가 좀 나요. 예.
저는 화장은 거의 안 하고 싶어요.
참가번호 12번 이유진 서울 33.7 26 39.
안녕하세요. 12번 이유진입니다. 21살이고요. 서울 출생입니다. 저 눈도 크고 입도 크고 그렇죠. 마음도 넓고 꿈도 아주 크답니다. 큰 모델이 되겠습니다.
길이는 턱선 길이대로 가고 여기서부터 이제 층을 조금씩
이 위로 더 이상 올라가면 이상한 Maybe I feel happy.
더 이상 안 올라가요.
너무 마음에 들어.
건강한 정신에 건강한 육체라고들 하죠. 요즘 힘든데 저희가 스트레스를 확 풀어드리겠습니다. 98 한국 슈퍼 엘리트 모델과 함께하는 피트니스 댄스 마음껏 즐겨보세요.
이유진.
네, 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이유진 양. 네, 계속해서 결선 진출자 발표하겠습니다.
12번이요?
아놀드 슈왈츠제네거.
네. 저의 이상형은 브래드 피트입니다. 네. 더 남성스러운 사람을 좋아해요. 그래서 저를 확 이끌 수 있는 남자 있잖아요. 너 뭐 해? 막 이런.
예.
아, 예,
아니, 우리 이심표 생도께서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어떻게 하시죠?
예.
뭐 한번 명령조로 한번 주문을 하나 해보십시오.
예.
뭐 해? 춤을 한번 춰봐.
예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두 분이 뒤에 가서.